안녕하세요. 제가 이 가시엉겅퀴를 먹게 된 거는 이십 년 동안 B형 간염을 앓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먹고 좋아졌거든요. 이제 이 가시엉겅퀴를 더 본격적으로 먹은 거는 저희 음, 딸을 낳고 어, 둘째 아들을 낳기 전에 자궁에 출혈이 있어가지고 하혈을 계속해서 세 번 동안 유산을, 세 번이나 유산을 했어요.
이 더하기 사, 육,
그러고서 저희 아들을 이제 갖고서는 어, 요 가시엉겅퀴 대표님을 만나서 어, 대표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.
삼 더하기 삼은
요 가시엉겅퀴를 먹어도 되겠냐고. 그랬더니 가시엉겅퀴 대표님이 요게 이제 조금 초기라서 조심하시라고 그래가지고 어, 조심하고 있다가 제가 육 주, 팔 주 사이에 계속 유산이 되니까 어, 요 가시엉겅퀴를 아, 따뜻한 물에 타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한번 먹었어요.
삼,
그랬더니 출혈이 어, 없어지고 되게 이제 몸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저희 아이를 어, 잘 거의 열 달 이틀 만에 낳았거든요.
삼,
그래서 지금은 건강하고요. 지금 요거 얼마 전에 B형 간염 그 검사 결과인데 활동성에서 어, 비활동성으로 넘어갔다고 그렇게 검사 결과 받았고 지오티, 지피티 지수도 정상이라고 나와가지고 저는 이거 먹고 간 잘 치료하고 있고요. 저희 아들이 이게 제가 이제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걸 먹어가지고 저희 아들도 이걸 되게 잘 먹거든요. 가시엉겅퀴를.
이 더하기
저희 제가 한번 이거 물에 타가지고 한번 먹여볼게요.
이 더하기 삼은 삼 더하기 이는 일 더하기 사는 일. 어,
뭔가
이 더하기 사, 이 더하기 사.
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웃어주는 거야? 잘 먹는다고? 음. 어, 누나는 잘 못 먹는데 우리 규현이는 뱃속에서 먹어서 그런가?
이거는 이 더하기 사.
잘 먹네. 음. 몸에 좋은 건 알아가지고 안규. 오, 다 먹었어요. 오유, 다 먹었네요.